안녕하십니까. 솔라미션 홍보관에 오심을 환영합니다. 여기에는 인공햇빛 조명을 직접 체험할 수 있는 홍보관입니다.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는데요. 하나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스마트 오피스용으로 각광받고 있는 인공햇빛 조명입니다. 그리고 스마트팜용 인공햇빛 조명으로 각광받고 있는 바이오등 바입니다. 컨테이너 바이오 농장과 그리고 바이오등 화분까지 식물 성장에 도움이 됩니다. 물론 식집사를 위한 식물 생장 정보도 개발되어 있습니다. 왜 우리가 이런 인공햇빛 조명을 개발했냐 하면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이런 천장에 있는 LED 흰색 등은 우리 눈과 몸에 해롭습니다. 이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지금 한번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천장에 있는 등은 블루 라이트입니다. 이는 청색 피크가 우리 눈의 시세포를 파괴하여 시력 저하, 근시, 수면 방해, 그리고 수명을 단축시킵니다. 쥐의 경우 수명이 반으로 준다고 되어 있습니다. 국가기술표준에서도 이런 청색광의 위험 등을 알아서 관리를 강화한다 하지만 대안이 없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LED 흰색 등은 네 가지입니다. 주광색, 주백색, 정색, 식물등 모두 단색광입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 좋지 않습니다. 또 우리가 창문을 통과했을 때는 우리가 또 적색과 그다음에 적외선이 사라지게 되죠. 그래서 창가에 둔 식물이 꽃을 안 피우는 이유는 바로 이 660 적색광이 모자랐습니다. 여기 있는 건 바이오등, 바이오 평판등 70W입니다. 스펙트럼을 한번 재보겠습니다. 이렇듯 자외선은 인공햇빛을 완성했습니다. 70W, 50W, 50W, 70W입니다.